호모의 동화기전 대술과 같이에서 내림하는 모습을 변경했습니다. 보시다시피 큰 넷을 물 중간에서 세워 유리 앞에 가는 것을 기다리는데 우리가 얼마나 많으면 정직해 보니까 생각이 깊지겠습니다. <목소리> 재미난 것은 이팀내딩을 알래스카 사는 사람만 할수 있다는 것인데 한 사람당 15명으로 한 가정의 구성원이 5이면 오지 않고 일흔다섯 마리를 킵할 수 있답니다. 介绍啊。 이쪽부터 해서 저쪽으로 쭉찍으라고저쪽으 스피스라는 곳으로 지금 진입하고 있습니다 와, wow. finally 명태를 잡았네요. 명태. 뭐 물은 거니 오징어 물었네. 어? 야, 크다. 빨리 찍어 빨리, 빨리 살. 아, 드로문에 저또 드로문 찍고 있죠. <웃음> <웃음> 한국에선그 귀하다고 하는 명태가 어, 쇼서에서 오징어를 믿기로 낚을 수 있었습니다 대구, 명태, 가재미등 집어넣기가 무섭게 입한를해대더라에요한국에서 Yeah, here. Here. 자, 이제 그 유명한 세바스찬을 you know 잡으러 나갑니다. 가는 도중 험백 어, 웨일을 만날 수 있었는데 oh, 가까이 가면 안 되는지 멀리서만 보았습니다. 와우! w e r e going on a fishing trip and w e s e e n whales. How cool is that? See? He's waving! I know! Say saying hi, hi, Harper. Hi! Hi, Harper. I'm your father. Oh, I found my father right here. Oh, okay. Right. There's a tail. Oh, they're actually riding on him. 이제 본격적으로 헬리번 낚시를 하게 되는데 쓰는 추만 해도 적어도 3파운드는 되는 것 같았어요 이것만 그냥 내, 내렸다 올려도 보통 힘이 힘든, 아, 힘든 일이 아닐 터인데 <laughs> 거기까지 달리면 그야말로 정말 <laughs> 힘들 <거야. 웃음> 그렇게 쟁기지 말고 그냥 감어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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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큰가보다힘들힘들게하는 겁니까 이건 크다 진짜. 어 oh, <laughs> 이거 정말 크다.

Yep, you Wait, can also keep this as okay. Oh, really? Yeah. Where's, my, where's my fish? Oh, you know, it's probably still in the ocean. Well, uh, <sighs> We need to figure out what we're doing. Okay, okay, so, okay, keep it. All right, you got a zip tie? Yeah, sure, awesome. Perfect. <laughs> there you go. it. One